오늘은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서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평범했던 어부에서 특별한 어부로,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평범했던 어부에서 특별한 어부로 이런 제목을 정하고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은 언제 특별해지는가, 이런 질문을 계속해서 어제 하루 동안 던졌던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 중에 네 명이 등장합니다. 그 네 명의 이름이 십팔 절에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 그리고 이십일 절에 어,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이렇게 네 명이 등장합니다. 이 네 명의 사람들은 원래 갈릴리 해변에서 물고기를 잡아서 생계를 유지하던 아주 평범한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뭐 예수님을 따라서 제자가 되겠다, 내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공부 좀 더 해봐야 되겠다, 내가 어, 야, 이 물고기 잡아서 생계 유지하는 거 내 인생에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나, 나는 이대로 살다 이대로 죽어야 되는가, 이런 고민도 없이 그냥 물고기를 잡아서 그걸 팔고 그것으로 돈을 벌어서 그걸로 가족이 먹고 살고 하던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완전히 평범한 어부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평범한 어부들의 일상에 아주 아주 특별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아주 평범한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난 뒤로는 더 이상은 평범하지 않은, 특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상을 사는 사람들로 변한 그들. 그들에게 주님을 만났을 때 도대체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미 다 잘 알고 계시는 사건이지만 주님이 평범했던 그들을 보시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들을 이미 처음에 말씀을 건네실 때부터 특별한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물고기를 낚던 어부에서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아, 이거는 정말 의미 변화가 굉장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생각을 혼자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 하루 종일 바쁘게 살다가 저녁에 딱 들어왔는데요. 어느 날 밤에 혼자 누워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내가 뭐 했지?
근데 이제 선교지에서 그때 코로나 때 이제 혼자인데, 어, 보통 코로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간이었기도 했지만 뭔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간이기도 했잖아요. 뭔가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어, 제가, 어, 저희 라오스 동역자들과 함께 운영하던 학원문을 수시로 닫았습니다. 공산당이 명령하면 그냥 무조건 문을 닫아야 돼요. 무슨 대책을 세워놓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느 날 아침에 공문이 내려옵니다. 오늘부터 이 주간 문 닫으시오. 그럼 문 닫는 거예요. 예. 그냥 문을 닫는데 할 일이 없으니까 이제 보수 작업하자 해가지고 저희 라오스 동역자들하고 함께 날마다 이런 책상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용접도 하고 막 나무 사다가 이 대패질 해가지고 막 붙이고 이렇게 하루 종일 만들고 바쁘게 만들고, 그리고서 이제 돌아와서 딱 혼자 누워 있으면 오늘 내가 뭐 했지? 근데 그 책상 만드는 일이 어, 하루 종일 뭔가 바빴어갖고 뿌듯하긴 한데 그게 아, 내가 오늘 정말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나? 이런 생각이 들면 그렇게 어떤 때는 어, 책상을 만드는 그 일이 중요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에 허무가 찾아오는 날이 있더라고요. 하루 종일 바빴는데 이 바쁨은 도대체 뭘 위한 바쁨이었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이 어부들도 하루 종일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고 돌아와서 아마 잠자리에 누워가지고 물고기를 잡다가 끝나는 인생에 대해서 고민 한번쯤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물고기를 낚고 살던 사람이 이제 주님을 따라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에 비로소 의미가, 인생의 의미가 부여될 때, 먹고 사는 것 이외에 의미가 부여되기 시작할 때 거기에서 아마 굉장히 특별한 감정을 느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저는 가끔 청년들을 만나면 그런 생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직장을 얻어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돈을 먹고 살지 고민하지 말아라. 그것 쫓아가다간 인생 다 망한다. 어느 날, 아, 내가 도대체 뭘 위해 살아가고 있지? 그 생각이 한번 들기 시작하면 그 직업을 더 이상 유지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 차라리 의미 있는 일을 찾아가라. 의미 있는 일을 찾아가면 돈이 따라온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이 어부들의 인생이 그랬죠. 돈을 쫓아서 물고기를 낚으며 살아가던 사람들이 이제는 사람을 낚는다고 하는 그 특별한 인생의 의미가 부여됐을 때에 그들의 삶의 변화를 다 버려두고 삶의 변화가 생긴 것을 제쳐두고서라도 그들의 마음에 정말 특별한 변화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범했던 일상에서 영적으로 완전히 특별하게 변화되는 사건, 그 사건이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가슴 뛰게 하는 특별한 어부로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과 기대가 그들에게 있었던 거죠. 아, 정말 이 단어를 쓰면서 제 가슴도 좀 계속 이렇게 뛰었으면 좋겠다. 네, 가슴 뛰게 하는 특별한 어부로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과 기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나를 따라오라. 너희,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더니 어부들이, 물고기 낚던 어부들이 자기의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죠. 자기의 배와 아버지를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변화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가슴 뛰는 일을 만나면 정말 힘든 줄 모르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주님을 쫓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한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어, 선교를 나갈 때, 아, 그때 무슨 정신으로 나갔는지 지금 생각해 보면, 아, 그때 뭔가를 좀 남겨놓고 갈 걸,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그때는 정말 어, 이 어부들이 모든 것을 내버려두고 가라, 나가는 그 심정이 제 심정이었습니다. 아, 주님이 선교사로 부르셨는데 다 내버려두고 가야지. 이거 아무 소용없다 하고 떠났을 때 그, 그때의 그 감정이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다시 떠올, 떠올랐습니다. 가슴 뛰는 일을 만나면 지치는 줄 모르고 힘든 줄 모르고 막 달려가게 되어 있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서 있습니까? 아마 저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과 여러분들 향한 부르심이 조금씩 조금씩 다를 겁니다. 뭐 이 나이에 다시 가슴 뛰는 일이 있겠나? 뭐 이 나이에 주님이 다시 특별한 어부로 나를 부르시겠나? 아니요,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어부로 계속해서 부르고 계십니다. 이 주님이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면요, 이십일 절의 마지막에도 보면 보시고 부르시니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구 절에도 시작할 때 말씀하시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말씀을 보면 그냥 말씀하셨다, 부르셨다 이렇게 끝나질 않습니다. 영어도 그렇고 헬라어도 그렇고 이 어, 용법이 우리나라는 불렀다, 부른다, 부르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지만 영어나 헬라어에서는 의미가 그렇게 담기지 않고요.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부터 부르셨는데 그 부르시는 행위가 아직 끝나지 않고 완료가 되지 않은 시점을 표현하는 그런 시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드레와 요한을 부르시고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이 그 사람들을 향해서 어느 순간인가부터 주님이 그들에게 다가가시는 순간부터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이 끝나지 않았어요. 이 구절에서. 근데 이게 이 글을 읽는 독자들에게도 여전히 너도 부르셔, 너도 부르시고 계셔 라고 하는 그런 시제로 계속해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용법을 이 부르시니 말씀하시되 라는 말에다가 써 놓은 것이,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시는 이 부르심은 이 네 사람에게만 한정된 부르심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우리들에게도 계속해서 유효한 그런 부르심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어부로 주님이 부르시면 특별한 어부가, 아, 내가 특별한 어부가 되는구나 라고 하는 혹시 기대가 있으십니까? 평범했던 일상에서 가슴 뛰는 특별한 일상으로 변화될 것에 대한 기대가 여러분들에게 혹시 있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부르심이 있다면, 그런 특별한 변화가 생긴다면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다 내버려두고 주님을 쫓아갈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냥 아 그래, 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이 직접 부르셨으니까 다 버려두고 쫓아갔겠지 라고 우리는 쉽게 생각하는데, 주님은 오늘날에도 아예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직접 부르시거든요. 우리에게도 직접 부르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쉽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다 내버려두고 주님 앞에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단순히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셨으니까 단순히 전도자로 부르신다 뭐 이런 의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감정들도 다 내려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감정의 찌꺼기들 내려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생각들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생각, 내가 의지하고 있던 것들 다 내려놔야 됩니다. 배가 뭡니까? 그물이 뭡니까? 아버지가 뭡니까? 다 이 네 사람이 의지하던 것들이거든요. 의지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에게만 내 인생을 거는 거죠.
단순히 전도에, 전도하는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 내버려 두고 주님의 제자로, 주님이 부르시는 특별한 어부로, 특별한 증인들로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로 정말 끙끙대며 기도하, 기도하시는 오늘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정말 한없이 높고 한없이 깊고 한없이 넓은 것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그 한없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가려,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러지 못했던 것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의지하던 그물과 배와 아버지를 놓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우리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특별하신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시는 특별한 제자로, 특별한 어부로, 특별한 증인으로 부르시는 그 주님의 내적 부르심에, 하나님 그 직접적인 부르심에 우리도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제자들처럼 우리 주님의 부르심 때문에 가슴이 뛰고 하나님 마음이 뜨거워져서 우리 주님 앞에 뛰어나가는 우리 모든 택전교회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가진 것, 하나님 우리 감정의 쓰레기들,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던, 의지하던 것들, 의지하던 사람들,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 계획들 다 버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는 이 오늘 아침 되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고 결국에는 그런 것들 다 내버리고 우리 주님께로 달려가는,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담대하게 우리 주님을 따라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택전교회가 이렇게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가슴 뛰는 일을 만나고 하나님 마음이 뜨거워져서 하나님 앞에 뛰어나가는 우리 택전교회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부흥의 역사를 맛보고 그 역사의 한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하는 우리 택전교회 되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캄보디아에서 선교하신 우리 최강욱 선교사님과 박성욱 선교사님 두 분 선교사님 가운데 두 분의 선교 사역 가운데에 이렇게 가슴 뛰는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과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뒤엉켜서 부흥의 역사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 성도들이 어떤 곳에 있든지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기도에 응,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어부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 기쁘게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